안녕하세요. 2시에 만나요. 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그 멀리 <clears throat> 계신 분인데 저는 이제 얼굴도 모르고 잘 뭐 이름도 사실은 몰랐던 분이신데 우리 장금현 권사님의 오빠의 부인이세요. 근데 그러니까 백이수 장로님의 처남댁이 되겠죠. 처남댁인데 제가 알기로 우리 이분이 그러니까 장금현 권사님의 오빠가 아마 작년인가 소천을 하셔서 이제 혼자 계신데 전혜경님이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장금현 권사님의 올케가 되겠죠. 그 올케 언니가 대장암 때문에 항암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해서 전화로 이제 파주에 계신 분인데 전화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이수 장로님이 또 직접 전화하셔서 기도 부탁을 하셨는데 전화 걸어서 통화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전혜경님이세요?
네네.
예, 저는 여기 부산에 있는 모리아 교회 담임 목사 박상철 목사라고 해요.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몸이 많이 불편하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네, 제가 지금 대장암 4기를 선고를 받아가지고.
네, 대장암 4기.
예.
어, 그래가지고 지금 어디 병원에 계세요? 집에 계세요?
아니, 지금 임시로 집에 와가 있고, 항암 치료 1회 끝나서 집에 왔고, 예. 다음 주에 다시 또 병원에 들어갑니다.
네. 그럼 항암 치료를 몇 회까지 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지금 병원에서 12회까지 우선 보고 있네요.
아유, 많이 힘드실 텐데, 그죠?
예.
그 사기면 그 대장의 전체가 뭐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 구간이 짧아요? 어때요? 뭐라 그래요? 병원에서는?
네, 그게 제가 S결장이라고, 거기 암이 크게 생겼는데 그 간을 지금 그게 내려간 그게 암이 큰가 봐요.
음,
그래 피를 막아가지고 제가 배변 보기가 좀 힘이 들거든요.
어, 아, 그러셨구나.
근데 아직 시술하기는 어렵고 간하고 폐에 전이가 돼가지고 그래서 전이가 돼서 사기라 그러네.
음, 네, 그러시군요.
아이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요즘 뭐 의술도 좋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이 계시면 치료하시는 역사를 보여주시니까 우리 이렇게 전화로라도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아우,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장금현 권사님도 걱정하고 기도 많이 하시고 어제는 또 그 백이수 장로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아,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우리 전혜경 성도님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아유, 이렇게 다 신경을 써주셔서 너무.
기도 걱정도 많이 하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하여튼
장금현 검사가 제 시누이거든요.
그렇죠. 신우이죠. 예.
네,
제가 같이 기도하고요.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구하겠습니다.
네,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내년 이맘때쯤 다 낫다고 우리 통화하고 한번 만납시다.
네. 네, 네, 네. 제가 부산 가면 찾아뵙겠습니다.
그래, 한번 기도할게요. 같이 한번 전화지만 잠깐 기도합시다.
네, 네. 네.
하나님 아버지, 전혜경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먼 곳에 계시지만 전화로라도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대장암 4기 판정을 받고 이제 항암 치료를 시작해서 1차 항암 치료를 받았는데 그 과정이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넉넉하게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잘 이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또한 수술하는 과정이나 치료하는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고 있사오니 전혜경 귀한 하나님의 딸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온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아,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시며 나음으로 말미암아 온 가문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복받는 역사 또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불같은 권세로 온전히 치료하여 주시고 치료의 온 과정들 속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대화했던 것처럼 내년 이맘때는 온전히 나아서 기쁨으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시며 이 일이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장금영 권사님, 백이수 장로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 들어주시옵시고 온 가문이 이 일로 더 잘되는 역사 구원의 반열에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대로 되는 역사를 보여주시고 무엇보다 마음 단단하게 먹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 아, 네.
아멘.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예, 우리 전혜경님 꼭 제가 기억하고 늘 기도할 테니까 힘들 때 또 연락하세요.
네네. 네.
또 기도해 드릴게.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화이팅 하시고.
정말, 정말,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또 연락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